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삼 일 오늘은 송이버섯 산행을 나왔습니다. 어제 하루종일 비가 상당히 내렸습니다. 내렸는데 산에 와서 보니 계곡물이 이렇게 철철 흐르고 있군요. 아, 이게 아름다운 폭포도 있고요. 아름다운 폭포 아주 좋죠. 네. 이게 여름 같으면은 그냥 퐁당 한번 빠지고도 싶습니다. 가을에 또 이렇게 폭포를 구경한다는 것 자체가 정말 어, 상쾌한 기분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사 년 송이버섯 첫 산행에서 좋은 성과가 있기를 기대해 보면서 산에 계속해서 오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 송이가 좀 올라왔던 지역인데, 예, 어제 비가 많이 와서 오늘 한 송이라도 볼까 이렇게 둘러보고 있습니다만은 전혀 아직까지는 눈에 띄지 않고 있습니다. 누군가 벌써 이른 아침 일찍 올라와서 간 흔적이 이렇게 보입니다. 얼마나 시간을 허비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여기 하나를 발견합니다. 하나 발견합니다. 에, 상당히 상태가 좋게 보입니다. 여러분, 이거 보이십니까? 보입니까? 이게 하나 올라오죠? 어, 아, 좋습니다. 드디어 오늘 첫 산행 송이 득템 합니다. 예, 올라온 보람 채취를 해보겠습니다. 살짝 벌레가 좀 먹었군요. 그래도 아주 좋은 상품입니다. 아, 예, 예, 뿌리는 그렇게 깊게 박혀 있지 않습니다. 아, 드디어 오늘 한 송이 봤습니다. 구강자리는 따둑따둑 덮어주고요.
그 옆에 또 뭔가 하나 벌써 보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예, 여기도 하나 올라오죠. 예, 채취하겠습니다. 뚝, 어, 요것은 좀 상당히 좀 약간 깁니다. 예. 오늘 송이버섯 첫 산행, 어제 저녁에 어제 비가 그렇게 오더만 이게 올라왔나 봅니다. 가만, 가만, 가만 있어봐요. 또 한번 둘러보고요. 더 보겠습니다. 이 근방에 한 송이가 보이면은 또 다른 송이가 보일 확률이 있습니다. 우와, 저 하나 대물 하나 보입니다. 대물, 대물. 우와, 대물 하나 보입니다. 대물. 우와, 이야, 정말 기가 막힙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이야, 진짜 아주 능이버섯 오리지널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황홀합니다. 채취를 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능이버섯, 아니, 송이버섯 첫 산행, 산에 올라온 보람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 근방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산하고 있습니다. 아까 올라갈 때 보았던 폭포 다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 송이 첫 산행에서 그래도 어, 서너 송이 구경을 했기 때문에 에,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하산하겠습니다.
이런 산을 올라가야 송이밭을 구경할 수가 있습니다. 이 숲을 헤치고 가-, 다닌다는 것이 보통의 수고가 아닙니다. 그래도 산을 타는 즐거움, 재미가 있기 때문에 오늘 또 이렇게 산을 어느 정도 능이 버섯철이 지나고 송이가 철이 됐는데 금년에는 폭염으로, 폭염으로 인해서 송이도 귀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송이 테마 산행 겸 또 등산도 아울러서 하고 있습니다. 에, 산에 올라온 지 약 한 1시간 정도 흘렀는데 여기저기 다 둘러보았습니다. 둘러보고 한 군데 이제 작년에 땄던 구광자리 쪽으로 왔는데 여기 한번 둘러보는데 둘러보고 있습니다. 에, 그런데 에, 늦게라도 산에 올라온 지 한 시간이 지났는데 뭔가 서서히 눈에 하나 잡히고 있습니다. 이게 송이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한번 잘 봐주세요. 송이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가까이 한번 대보겠습니다. 이게 송이죠. 송이죠. 예, 아직 좀 적습니다. 적는데 올라온 기념으로 하나 채취를 해 보겠습니다. 에, 귀한 송이 오늘도 자연은 어김없이 선물로 보답합니다. 자연에 감사드립니다. 채취해 보겠습니다. 송이는 원래 소나, 소나무의 미세한 뿌리하고 공생을 합니다. 에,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금년에 첫 수확 송이 정말 아, 아름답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다른 데도 둘러보겠습니다. 소나무 밭으로 송이가 식생하는 데는 아주 좋은 여건입니다. 잡풀도 별로 없고요. 여기에 좀 볼록한 곳이 보입니다. 볼록한 곳이 보이는데 이게 송이 감으로 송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좀 볼록하죠. 예, 가서 한번 둘러, 가리나무를 살짝 들춰 보겠습니다. 예, 정말 아름다운 송이 한, 하나 올라옵니다. 아, 아주 좋습니다. 채취를 해보겠습니다. 예, 송이는 규격으로 따지면은 예, 하등품입니다. 하등품. 그 가시, 아, 아이고, 이게 잘 안 떼집니다. 아이고, 속으로 상당히 깊이 들었습니다. 송이를 땄던 구강자리는 다시 다독다독해서 송이 버섯 균이 그대로 유지가 되도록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예, 그 옆에도 조그마한 게 하나 올라옵니다. 예. 송이는 이렇게 한 군데서 나면은 사람이 건들지 않는 한 군데군데에서 이렇게 군락으로 올라오는 그러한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고, 따다 잘못해 가지고 머리가, 송이 머리가 뚝 떨어져 버렸네요. 예, 아깝습니다. 송이 머리만 뚝 떨어져 버렸어요. 이 버섯은 황소비단 그물버섯, 솔버섯이라고 합니다. 솔버섯. 아, 이것도 데쳐서, 데쳐서 먹으면은 부들부들하고 식감이 꽤 좋습니다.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소 간버섯이라고, 소 간버섯이라고 했죠. 근데 이게 식, 식감이 괜찮더라고요. 나도 안 먹어봤는데 어, 어느 분께서 한번 맛을 봐라고 해서 맛을 봤는데 그런대로 식감이 좋았습니다. 한참을 둘러보아도 더 이상 송이가 발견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뭡니까? 이게, 아, 이건 송이가 아니고요.
송이가 많이 날 때는 이런 진달래나무, 진달래나무 밑에서 올라오기도 하죠. 진달래나무 밑에서 올라온 송이가 굵고 질이 상품이 좋은 형태로 올라옵니다. 더 이상 이곳 자리는 송이가 보이지 않아서 장소를 이동하겠습니다. 아, 산천은 아름답고 좋습니다. 언제나 변함없는 산천. 장소를 이동하여서 이곳저곳 둘러보다가 우연히 한 군데서 한 송이를 발견하게 됩니다. 여 보십시오. 정말로 아름답죠? 탱탱합니다. 그냥 쉽게 쑥 올라오네요. 자, 장소 이동한 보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도 가까이 되니까 아주 좋아 보입니다. 아, 정말 좋죠? 여러분, 송이버섯 따는 재미가 이렇게 좋은가 봅니다. 구강자리는 묻어주고요. 에, 더 이상 송이를 발견하지 못해서 이제 하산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그래도 송이 테마 산행, 첫 산행, 그리고 송이 구경을 했기 때문에 나름대로 의미가 있고 보람있는 산행이었습니다. 하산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언제나 건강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산행을 마치겠습니다. 바이바이. 안녕.